안녕하세요. 종로상가닷컴 대표 안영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또 새로운 물건을 어떤 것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 오늘은 그 엄마들, 우리 친정 엄마들을 위한 선물이 될 수도 있고 또, 어, 사십 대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사십 대, 오십 대 뭐 이렇게 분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오닉스 제품을 또 가지고 왔어요. 지난 시간에 제가 블랙 오닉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오닉스는 대리암이라 그래서 미국이나 아르헨티나 뭐 이런 등지, 멕시코 등지에서 나는 보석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다른 보석들에 비해서 조금 둔탁한 색깔이 나기는 하지만 또 그 대리암만의 특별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 오닉스입니다. 오닉스에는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지난 시간에는 멋쟁이들을 위한 블랙 오닉스를 보여드렸고 오늘은 제가 초록색 오닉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음, 세트로 가져왔어요. 어머니들한테 선물용으로 어, 참 좋아하신다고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말씀을 해오셔서 오랫동안 또 사랑을 받고 있고요. 어, 이 오닉스, 초록색 오닉스는 먼저 보셔야 돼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먼저 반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초록색 오닉스 반지입니다. 굉장히 볼륨감 있죠? 어, 이렇게 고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음, 이렇게 고를 이렇게 독특하게 하나하나 굉장히 많이 받쳤어요. 꼭 잡고 있게. 이게 약간 화려한 느낌도 주면서 이 오닉스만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렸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러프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살랑살랑 달아서 <clears throat> 어, 기존의 다른 제품들과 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차별을 뒀어요. 굉장히 크죠? 손가락 하나를 거의 다 차지할 만큼 커다란 사이즈의 오닉스, 초록색 오닉스예요. 어, 사람들이 주얼리에서 그 초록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여쭤봤더니 그 많은 어머니들 사이에서 어, 초록을 주얼리로 지니면 남편이 밖에서 돈을 잘 벌어온다고 그런 이야기가 있었대요. 그래서 초록색을 반지나 목걸이나 귀걸이로 꼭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고, 또 그 경상도에서는 또 그런 말들이 이제 그 서울 쪽이나 이쪽보다는 더 많이 돼 있어서, 어, 왜 이렇게 초록을 좋아하시지? 물론 초록이 굉장히 예쁘기도 하고 저도 초록을 좋아하는데 그런 뜻이 있더라고요. 저도, 어, 돈을 많이 벌어오는, 어, 그런 남편이 있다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몇 명이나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반지, 이렇게 오닉스 반지, 초록색 오닉스, 우리에게 부를 가져다 주는 이런 초록색 오닉스 반지고요. 어, 이 반지는 제가 오늘 초특가로 삼십칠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초특가 맞고요. 또 제가 목걸이도 보여드릴게요. 자, 목걸이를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요 정도, 굉장히 볼드하죠? 볼드하고 컬러도, 어, 너무 예뻐요. 초록색이 여기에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이제 알을 달았고 십사 케이 로즈 골드고요. 음, 여기에는 아까 반지에 있는 것처럼, 어, 똑같이 러프 다이아몬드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디자인 부분에서 약간 차별을 둬서 이제 지루하지 않게 하나 더 이렇게 만들었고, 역시 이 목걸이도 아까 처음 반지에서 이렇게 보여드렸던 것처럼 요런 세팅이 목걸이에도 똑같이 되어 있어요. 요런 세팅이 아주 볼드하죠? 어, 보통 이제 작은 반지, 이렇게 미니 반지들, 이렇게 한 듯 안 한 듯한 반지도 즐겨서 하다가 이제 점점 주얼리를 알게 되고 내가 나를 주얼리로 꾸미기 시작하면 이제 알들이 커지기 시작해요. 이제 대담해지고 또 정말 멋을, 주얼리로 멋을 내는 방법을 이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귀걸이를 보여드릴 텐데 똑같이 러프 다이아몬드. 자, 보시면 이렇게 러프 다이아몬드를 앞에는 세 개, 뒤에는 이렇게 한 개가 들어있죠? 러프 천연 다이아몬드예요. 앤틱 다이아몬드. 그리고 목걸이, 귀걸이에도 아까와 같은 방식의 이렇게 특별한, 네, 잡, 특별히 이렇게 잡을 수 있게. 이렇게 보시면 뒷, 뒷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뚫려 있어요. 왜 이렇게 뚫려 있냐면 보통 보석은 이제 빛이 뒤에서도 오고 앞에서도 해서 와가지고 이 투명도, 빛이 이 보석을 지나가요. 그러면 더 반짝임도 좋-, 좋고 또 빛과 함께 이렇게 퍼지는, 그 태양이 주는 빛과 함께 이렇게 퍼지는 느낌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왜냐하면 천연 보석이기 때문에 그냥 광이 아니라 그 천연에서 나온 자연광이 또 자연과 어우러져서 가장 아름다운 빛을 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또 착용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시면 요런 느낌, 음, 보이시나요? 이런 느낌 아주 볼드하죠? 그리고 굉장히 디자인이 독특하고 정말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든 나만의 볼드한 귀걸이. 다른 사람들이 잘 하지 않고 흔하지 않은 디자인의 이런 귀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세트 제품으로, 음, 귀걸이는 오늘 특가가 사십오만 원, 그 다음에 목걸이는 사십만 원, 반지는 삼십칠만 원입니다. 거의 뭐 사십만 원에서 아래 위로 이렇게 가는 가격대인데, 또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서 종로상가닷컴 문의 주시면, 어, 오늘 문의 주시는 분은 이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저는 선물용으로, 어, 아, 우리 엄마 정말 고생도 많이 하셨고 또 이렇게 예쁜 거 하나 사드리고 싶은데 뭐 해드릴까 고민스러울 때 이렇게 목걸이, 반지, 귀걸이 세트로 해드리는 것도 괜찮고, 또 그냥 또 이렇게 하나씩 해도 참 예쁜 느낌이죠. 예, 일반적인 또 주얼리가 아니라 볼드한 거 좋아하시고, 어른들은 볼드한 것도 좋아하고 저도 그렇고요. 또 이렇게 귀걸이도 이렇게 어디 이렇게 나갈 때 이런 느낌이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시 딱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착용하고 나갔을 때, 네, 이렇게 요런 느낌. 음. 우리에게 재물을 가져다주는 그 배우자의 성공을 기원하는 색깔인가 봐요. 음, 너무 좋겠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뭐 그런 미신적인 어떤 걸 떠나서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우리가, 어, 이렇게 착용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자, 느낌 아시겠죠? 이거는 그린 오닉스, 그린 오닉스. 자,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찰랑찰랑 이렇게 흔들리고 굉장히 귀엽죠? 지금은 나이를 막론하고 이렇게 자기의 개성도 살리고 고급스럽고 또 특별한 주얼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아프리카, 미국, 어, 멕시코, 아르헨티나 이런 등지에서, 어, 나오는, 어, 그린 오닉스 대리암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그린 오닉스 세트 목걸이, 반지, 귀걸이를 소개해 드렸고요. 주얼리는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정말 수천 가지들이 나와 있고 쏟아져 나오고 매일 새로운 디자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주얼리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앞으로 제가 더 많은 물건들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매일 눈요기도 시켜드리고 또 아, 갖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좋은 가격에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종로상가닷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궁금하신 점들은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종로상가닷컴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친절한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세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